공짜 스마트폰 개통할 수 있다는 말이 거짓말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진짜로 공짜 스마트폰 개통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공짜 스마트폰 개통하는 방법은 바로 휴대폰 성지 핸드폰 판매점에서 개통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만 공짜폰 개통이 가능한 이유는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두 가지 혜택 중에서 한 가지를 제공을 받는 것 외에 추가적인 할인을 제공을 받아서 결론적으로 두 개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종이나 출시기간, 공시지원금이나 출고가에 따라서 0원의 휴대폰을 구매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성지 방문을 하기 위해서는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 들어가서 최종 할인 금액이 숫자로 적혀져 있는 시세표와 가게 주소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 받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접속하는 방법은 이 콘텐츠의 더보기 설명란을 클릭해서 링크에 접속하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이라고 검색하면 됩니다.